둘, 셋! 아, 이렇게 모처럼 삼향 어르신들을 뵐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잊혀져간 인물 중에 한 사람인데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저에게 많은 사랑도 주시고 또 성원도 해주신 삼향 어르신들, 또 선거 때 기꺼이 한 표를 또 여러 표를 도와주시고 찍어주신 유권자 여러분들께 고맙다는 말씀도 못 드리고 조용히 집거 생활을 하다가 부득불 오늘은 아니 나타날 수가 없어서 부끄러운 마음, 빚진 마음 무릅쓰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 주신호 전 부군수님께서 좋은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자칫 이런 자리에서 이야기가 길어지면 우리 속담에 좋은 말도 석자리가 아니고 굳은 말이 된다 그래서 제 얘기는 가급적 줄이겠습니다. 이런 자리가 아닌 또 저 자신을 위한 여러분들과 만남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은 이정운 후보를 위한 자리이기 때문에 내가 본 이정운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이정운 후보는 뭐 이렇게 자신 있게 서삼석 비서실장 했다고 이렇게 써놨는데 저는 이 글귀 하나를 보고 인간성을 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흘러간 인물이어서 별로 뭐 좋은 소리도 못 듣고 그래가지고 저하고 관계된 인연들을 표현을 안 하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자신 있게 한 걸 보니까 내가 이정운이가 당선되는데 걸림돌이 된다면 내 정치 인생을 포기해서라도 이정운이를 꼭 당선시켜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입니다. 아마 제가 부군수를 서삼석 군수님을 모시고 한 이 년을 했는데 또 일로의 삼양에 이쪽에 또 신도시 쪽에 계시는 분들이 제 얼굴을 모르는 분들도 상당히 있을 겁니다. 에, 이정운 후보와 저는 부군수 시절 때도 그렇고 그 외에 특별한 인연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또 어, 새정치 안철수 신당을 처음 만드는 작업을 할 때 새정치 모임에서.
제가 아주 젊은 나이에 의원을 했어요. 무안군 이 대 의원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당선돼서 무안군을 갔는데 우리 의원님들이 전혀 행정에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의원을 뽑아서 보낼 때는 군수를 정확하게 견제를 하고 행정을 견제를 해서 우리 주민의 대표가 되도록 보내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의회마다가 하는 말이 팔만 국민의 대변인입니다 이겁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십 년이 넘었는데 세상이 안 바뀌어.
군의장, 군의원들을 여러분 직접적인 일꾼인데도 불구하고 군수 말 한마디에 그냥 의원을 계보됐기에 절대 그게 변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의회에 들어가서 우리 의원님들이 행정의 경험이 전혀 없는 분들이 나오셨어요, 그때. 그래서 고심 끝에 우리 의원들을 보좌할 공무원을, 공무원을 택하는데 그때 공무원들한테 싹 물어보니까 이정운, 삼향 출신 이정훈이가 학교도 좋은 데 나오고 머리도 영리하고 특히나 인간성이 됐다. 그래서 데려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 이재현 군수한테 가서 이야기하니까 뭐 안 줄라게. 그래서 양보를 좀 받아서 이제 그때 무안군 의회에 와서 의원 보좌하는 그때 당시 팔 급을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이렇게 시켜보니까 실질적으로 거기 갔는데요. 행정은 전문성입니다.
자기 희생이 따르면서 하는 정치는 공동의 선을 추구하는 이들에게는 행복을 줄 수 있다는 철학을 서상석 전 군수님에게 배웠습니다. 이런 좋은 선입관을 갖고 있었기에 오늘의 제가 정치를 해보겠다고 나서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제가 지방자치라고 하는 행정정치에 입문하려고 하는 이유가 다음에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이십이 년간 공직생활을 통하여 터득한 행정 경험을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둘째, 행정을 접목한 새로운 정치 모델을 제시하고 이를 통하여 주민의 삶, 즉 주민과 호흡하는 삶, 살만한 행정정치를 해보고자 하는 욕망입니다. 셋째, 그동안의 정치 불신 내지는 냉소에서 살아있는 정치, 신뢰와 배려가 생활 속에 꿈틀거리는 희망 있는 정치를 구현해보고자 하는 욕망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삼향 남악 주민 여러분, 이러한 행정 정치 입문의 이유와 함께 원칙 있는 선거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이는 첫째, 나는 어떠한 경우라도 상대 후보를 비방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남을 비방하는 법을 배우지 못하였습니다. 둘째, 나와 관련된 상황만을 말하겠습니다. 없는 사실을 만들거나 확대하여 말하는 법을 알지 못합니다. 셋째, 내 자신의 능력만을 말하겠습니다. 자신의 노력 이하도 이상도 아닌 진실만을 말하겠습니다. 이러한 원칙 아래 제가 슬로건으로 내놓은 풍요로운 삼향, 청결과 교육으뜸 남악, 행복한 주민을 위한 민원 해결사 역할을 성실히 실천할 것을 약속드리면서.